안녕하세요. 국제약품 주주 여러분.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3,530원에서 6,410원까지 급등한 거는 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오늘까지 4일 연속해서 주가가 밀리고 있습니다. 6,400원에서 5,000원까지 지금 1,500원 정도, 대략적으로 25% 정도 하락해 있는데요. 특히 이 고점에 물려있는 우리 주주분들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실 겁니다. 혹시 다시 여기까지 내려오지는 않을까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국제약품 같은 경우는 5일 전에 고점이니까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일 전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고점 신호 발생했다. 급락 나오니까 무조건 다 파셔라. 마지막으로 보신 영상에서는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 제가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이렇게 음봉이 나왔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피해를 끼치려고 다 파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잖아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다른 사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는 포스코 DX를 아침에 시장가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조건 수익 난다. 1200분이 보셨어요. 이날 장 끝나고 올린 영상인데 정말 다음날 아침부터 이틀 연속 급등했죠. 이날 시가 42,500원부터 현재 49,950원까지 이틀 만에 15% 정도의 수익이 난 겁니다. 아까 영상을 보신 1,400분이 저와 함께 하셔서 이틀 만에 15%의 수익을 거두셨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구독자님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무료 추천주 보내드리잖아요. 이분은 트럭 운전을 하고 계셔서 틈틈이 하고 계시답니다. 그래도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어요. 수익 나는 날은 온 가족이 외식하는 날입니다. 수익 인증 보실까요? 엄청나게 크지는 않아도 매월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네요. 이렇게 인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고 안 나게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더 큰 수익을 드리도록 노력할게요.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국제약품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우선 상승 원인을 봐야 되겠죠. 중국에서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유행하면서 국제약품의 주가가 올라갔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 뚜렷한 확산세가 없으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원동력을 잃은 겁니다. 재료가 없어졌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국제약품 주가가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국에서 폐렴이 더 확산돼야 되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물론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주가만 놓고 봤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국으로 이 폐렴균이 유입이 된다면, 한국에서 확진자가 나온다면 국제약품은 다시 상승할 수 있겠죠. 마치 예전에 코로나를 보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도 그랬죠. 우한에서 발병해서 주가가 조금 올랐고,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서 확산되면서 주가가 초급등했죠. 코로나 관련주들이. 지금 국제약품도 비슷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폐렴이 끝나버리면 국제약품의 주가는 다시 원점으로 내려올 거예요. 반대로 확산이 되면 주가는 다시 초급등을 하겠죠. 우리 주주분들은 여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반등이 나왔다 그러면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정리를 하셔야 돼요. 현재 이 구간은 세력들의 매도 구간입니다. 세력들이 많이 털어먹었어요. 여기 보이시죠? 이 거래량 세력들이 털고 나간 흔적입니다. 세력들이 지금 많이 없기 때문에 주가 관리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세력들이 보유한 물량은 현재 얼마 안 됩니다. 이 점 염두에 두시고 폐렴과 관련된 뉴스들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추적하시면서 주가 방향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바쁘셔서 계속해서 주식창을 보실 수가 없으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장중에 틈틈이 보고 있다가 매도 시점이 오면 여러분들께 타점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해드리는 거예요. 매도 타점이다 라고 생각이 되면 여러분들께 매도 신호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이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꼬여요. 그래서 대놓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특별히 신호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국제약품이라고 네 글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정확한 매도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신호 문자 보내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 가급적 손실 없이 가급적이면 본전으로 나올 수 있도록 정확한 매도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신호 문자는 선착순으로 발송이 되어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셔서 저와 함께 국제약품에서 손실 없이 가급적 수익으로 빠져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지금부터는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꼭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